제 오늘 5분 발언의 주제는 투기와 투자의 차이입니다. 그래서 서두에 투기와 투자의 목적을 이 차이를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말미에 가면 투기와 투자의 목적에 대해서 차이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천시 광양시 구례군 곡성군 갑 지역구에 존경하는 소병철 국회의원님, 농민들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습니까? 김승남 국회의원이 발의한 농지태양광 법안에 대하여 찬성하십니까? 반대하십니까? 농민의 절규에 답변해 주십시오. 지난달에 KBS 순천 라디오 방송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의 윤영혁 PD가 김승남 국회의원이 발의한 농지 태양광 법안에 대해서 소병철 국회의원님의 입장을 물었습니다. 본 의원이 순천 시민과 농민을 대신해서 소병철 국회의원에게 질문한 것이라는 취지까지 윤 PD님이 알기 쉽게 설명도 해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풍력발전 이격거리에 대해서만 장황하게 말씀하시고 정작 국회에서 발의된 농지태양광 법안에 대해서는 한마디 언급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본 의원이 재차 순천 시민들과 농민을 대신해서 질문을 드렸습니다만 아직까지 아무런 답변이 없습니다. 설마 주권자인 순천 시민과 농민들을 무시하고 상대할 가치가 없다고 여기지는 않으시리라 믿습니다. 속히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소병철 국회의원님, 저는 이미 5분 발언을 통해 한춘옥 도의원의 농지투기 의혹에 대해서 검사 시절의 실력을 발휘해서 전수조사하고 의법 처리를 주도하실 의향이 있는지 없는지 물었습니다. 그러나 소병철 국회의원님께서는 순천 시민들에게 지켜보라고만 하시고 아무런 조치가 없습니다. 지난달 KBS 라디오와의 인터뷰에서 마치 의원에 당선되어야 비로소 공인이 되는 것처럼 말씀하셨는데 한춘옥 도의원은 순천농협의 지점장을 지낸 분이기에 순천 지역사회뿐 아니라 농협의 주인인 농민에게는 이미 공인이었습니다. 또한 의원 신분이 된 뒤에 잘하면 된다라는 취지로 인터뷰하셨는데 오해와 논란의 소지가 무척 큰 잘못된 말씀입니다. 도의원에 당선된 사람이 땅 투기를 했다면 그런 사람은 땅 투기꾼이라고 해야지 어떻게 도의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만약 땅 투기 의혹이 있는 사람을 도의원 후보로 공천한다면 그 정당은 부도덕한 정당이고 부패한 정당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공천 과정에 책임이 있는 사람은 아예 정치를 그만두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더불어민주당 순천 광양 구례 곡성 갑 지역구 위원장이신 소병철 국회의원님께 한춘옥 도의원과 관련된 농지투기 의혹에 대해서 한 점 의혹이 없도록 앞장서서 밝히실 의향이 있으신지 본 의원이 순천시민과 농민들을 대표해서 질문하였던 것입니다. 5분 발언의 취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투자의 사전적 의미는 이익을 얻을 목적으로 자금을 대거나 정성을 쏟음입니다. 투기의 사전적 의미는 기회를 틈타서 큰 이익을 얻으려 함 또는 시세 변동을 이용하여 큰 이익을 얻으려고 부동산 따위를 사고 파는 매매 거래입니다. 사실상 그 차이는 없습니다. 차이가 있는 것은 국민 정서라고 생각합니다. 국민의 눈높이에서 상식적이면 투자라고 이해하는 것이고 비상식적이면 투기라고 이해하는 정도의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농지는 경자유전의 원칙이 헌법에도 명문화되어 있습니다. 농지는 오로지 농업적 경작을 목적으로 매매되어야 합니다. 경작하지 않거나 경작할 수 없는 사람이 농지에 투자한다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그 자체로 농지 투기이며 국민정서에 반하는 행위입니다. 본 의원이 순천시민과 농민을 대표해서 소병철 국회의원님께 질문하는 것은 한춘옥 도의원 후보의 공천 과정에 가장 직접적인 책임이 소병철 국회의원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소병철 국회의원님은 검사장까지 역임한 검찰 고위 간부 출신이기에 더더욱 준법 정신이 투철하시리라 믿어서 한춘옥 도의원의 농지투기 의혹에 불법은 없었는지 앞장서서 밝히고 의법 처리하실 의향이 없으신지 질문하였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잘할 것이니 지켜봐 달라고 하신 것은 주권자인 순천 시민에게 공직자로서의 바람직한 자세가 아닐 뿐만 아니라 한춘옥 도의원 후보의 공천 과정에 가장 책임이 크신 지역구 국회의원으로서는 해서는 안 될 참으로 무책임한 처사라고 생각합니다. 농민이 주인인 농협의 간부로 일하면서 만약 농지 투기를 했다면 그것은 농민의 신임을 배신하고 악용한 질 나쁜 범죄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그런 사람이 도의원으로서 접근할 수 있는 많은 정보를 사리사욕에 악용한다면 주권자인 국민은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국민은 이미 대통령이라 하더라도 그 권한을 사리사욕에 악용한 박근혜 정권을 심판하였습니다. 이명박도 감옥에 보냈습니다. 고양이에게 생선도 아니고 어물전을 맡기는 꼴을 주권자인 순천 시민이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본 의원이 속한 진보당도 아닌 더불어민주당의 공천 과정에 대해서 본 의원이 질문을 드리는 것은 무엇보다도 이 질문이 본 의원 개인의 질문이 아니라 순천 시민과 농민들의 질문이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한춘옥 도의원을 더불어민주당이 공천하였기에 더불어민주당에서 가장 큰 공천의 책임이 있는 소병철 국회의원님께 질문을 드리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더불어민주당은 국비를 지원받는 공당이기 때문에 국민 누구라도 질문을 할 수 있고 그 당사자와 관련 책임자들은 진실되게 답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더불어민주당은 특정 개인의 사당이 아니고 민주주의와 서민경제, 평화통일을 바라는 호남민중이 키워온 호남민중의 공당입니다. 그래서 더욱 더불어민주당은 호남민중의 기대에 부응하도록 노력해야 할 의무와 책임이 있을 뿐 아니라 제기된 의혹에 대해서 한 점 의혹이 남지 않도록 밝혀야 할 의무와 책임이 있다는 것은 소병철 국회의원님께서 저보다 더 잘 아시리라 믿습니다. 사냐를 품에만 주던 흰 눈도 구르는 사람이 있으면 태산이 되는 법입니다.
유영갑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까지 합쳐서 10분이 넘었습니다. 좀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속히 답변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하면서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